30초, 30초. 몇 킬로, 몸무게 몇 킬로? 87kg. 아, 저는 58kg 나갑니다. 저기, 땡! 가다가 3kg 정도 줄었고, 전체가 이 얘기를 하면 부러워할 만한 여행을 했고, 어제 김동주 씨가 되게 말랐다 이랬는데, 마른 거에 살찌면 되지만은 그런 여행은 또 기회 없으면, 그런 기회 때 가지 않으면 또 갈 기회가 없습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, 여러분들 응원의 메시지 때문에 무사히 아주 재미있게 베트남 완주하고 왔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예, 축하드립니다.
몇 초, 몇 초, 몇 초?
예, 저 진차를 찍고 오늘은 남부식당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찍겠습니다. 자, 구미마라톤 클럽 화이팅! 예, 자유롭게 하트! 예, 수고하셨습니다.